안녕하세요. 성우 배한성입니다. 요즘 무슨 책 읽으세요? 저는 비빔툰 시즌 투 시리즈를 읽고 있습니다. 예전 인기리에 연재됐던 비빔툰이 시즌 투로 새롭게 출간됐네요. 우리 주변의 보통 사람들과 보통 이웃들의 따뜻하고 사람 향기 가득한 가족 만화이자 에세이입니다. 저도 오래전 아이들 키우면서 바쁘게 살았던 추억들이 자연스레 떠올라 흠흠, 흐뭇하게 미소 지으면서 봤습니다. 가족이야말로 삶의 뿌리고 우리가 힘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아주 든든한 믿음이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응원하며 비빔툰 시즌 투를 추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